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서버 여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2년 전인가요? 제가 마인크래프트 서버 여는 법에 대해서 유튜브하고 제 블로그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마인크래프트 서버 여는 법이 좀 바뀌어서 그 바뀐 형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는데요. 예전에 이제 서버 여는 법에 대해서 보시고 들어오셔가지고 많이들 문의하셔가지고 지금 바뀐 서버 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질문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이제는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마인크래프트가 모장에서 자체적으로 마인크래프트를 운영할 때는 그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열 수 있게끔 모장에서 서버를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작권법에 대해서는 약간 이제 좀 느슨한 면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 모장이라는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에 넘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DMCA 아시죠? 그게 미국 저작권법이라는 건데요. 그게 걸려서 이제는 좀 동의를 구하는 형식으로 해야지만이 서버를 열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1.6 이상, 1.8 정도 돼서 이제 그게 생겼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1.8 이상에서 서버를 여시는 분들은, 정품에서 서버 여시는 분들은 좀 다른 방식으로 여셔야 되니까 지금 똑똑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최신 버전의 정품 서버를 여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마인크래프트 서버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보이시는 마인크래프트 넷, 이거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 마인크래프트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공식 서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마인크래프트 정품이 두 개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엑스박스도 가지고 있고요. <laughs> 마인크래프트를. 그렇기 때문에 저를 홍결한도 복돌이로 취급하시면 안 돼요. 저는 복돌이든 정품이든 관계없어요. 왜냐? 많이들 즐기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그런 걸 합니다. 일단 그 마인크래프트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그 다운로드라고 있죠. 다운로드에 들어가시면 보기와 같이 그 마인크래프트 윈도우즈 버전의 그 마인크래프트 설치 파일 두 개가 보이고요. 아래에는 멀티플레이 할 수 있는 서버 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상단에 보시는 건 이제 윈도우 자체에서 편하게 GUI, Graphic User Interface 형식으로 서버가 열리는 방식이고요. 아래 형식의 파일은 이제 수동으로 텍스트 파일을 여셔가지고 이 파일을 자바로 실행시켜 주게끔 세팅해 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초보이신 분들은 굳이 뭐 텍스트 파일을 열어서 그 하실 필요는 없지만 뭐 소수 인원으로 서버를 여시기 위해선 뭐 굳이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어요. 근데 본인이 좀 많이 참여를 원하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좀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텍스트 파일 형식의 서버를 여시는 게 나을 거예요. 마인크래프트 서버 1.8.5 GUI, Graphic User Interface라고 해가지고 유저 윈도우 형식으로 된 이 서버 파일 같은 경우에는 1메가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의 그 유저를 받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텍스트 파일로 형식으로 이루시면 지금 아래 보시는 이게 메모리거든요. 메모리가 1기가로 세팅되어 있는데 본인 그 하드웨어가 뒷받침해주는 메모리 용량까지 키워주시면 돼요. 보통 5기가까지 가능하더라고요. 5기가까지 가능하니까 여기서 그 1024가 1기가, 1기가가 이제 1024메가라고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5를 곱해 주셔가지고 그 해당 숫자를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5기가로 그 본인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여는과 동시에 많은 인원의 유저를 본인 서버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그 간단하게 그 윈도우 형식으로 서버를 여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마인크래프트 서버 underbar 서버 1.8.5 EXE를 꾹 누릅니다. 꾹 누르시고요. 이걸 본인이 원하시는 장소에다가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저장. 금방 받습니다. 금방 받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들 그 마인크래프트 서버 다시 열풍이 불었나 모르겠는데요. 2년 전에 3년 전에 올린 유튜브 영상에다가 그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문의사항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1.6.2, 1.5.2 여기까지는 이제 그 정품 인증을 하지 않더라도 게임에 들어갈 수 있는 뭐 그래 폭넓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정품과 복돌이의 경계가 없었는데요. 1.6.2부터는 이제 복돌이와 정품 간의 이제 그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그 접속을 제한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1.5.2로 많이 서버를 여시는데요. 상당히 인터페이스가 많이 바뀌고 상당히 좋은 뭐 아이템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된 부분들로 사용하시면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뭐 괜찮습니다. 나중에 이 영상이 끝나는 대로 제가 버킷, 새로운 최신 버전 서버로 이제 버킷 여는 법과 그리고 그 버킷으로 그 플러그인을 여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다 됐네요. 헛소리 하는 동안에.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바탕 화면에다가 서버를 깔았을 거예요. 이 보시면 마인크래프트 서버 1.8.5가 있을 건데요. 여기다가 실행을 바로 시키시면 그 해당 설정 파일과 기타 등등 파일들이 전부 다 바탕 화면에 뜨기 때문에 이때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새 폴더, 이거는 이제 제가 RZip을 깔았기 때문에 새 폴더가 뜨는 거고요. 보통 같으면 이렇게 해서 폴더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이런 형식으로 한글로 해주셔도 관계없어요. 저는 영타를 잘 치기 때문에 <laughs> 자랑은 아니고요. 여기다가 쏙 넣어줍니다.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마인크래프트 서버 1.8.5를 클릭해줍니다. 실행 눌러주시죠. 실행 눌러주면 바로 실행은 안 될 거예요. 뭐가 뚝 하고 끊길 거예요. 됐습니다. 예. 보시면 보통 예전 같은 경우에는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클릭하시면 쭈루룩 해서 뭐 이상한 영문자가 뜨면서 이제 서버가 가동되는데요. 이제는 뭐 DMCA라고 해가지고 미국 저작권법에 저촉되는 부분들을 유저가 스스로 동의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파일들이 생겼습니다. 이게 설정 파일이고요. 보시면 EULA라는 게 있을 거예요. EULA, EULA. 이게 EULA라고 읽는데요. 뭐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이쪽 들어가시면 뭐 이쪽 이쪽 해가지고 뭐 일단 뭐 동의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동의하니까 이걸 동의해야지만이 뭐 서버를 열 수 있다 뭐 이딴 게 뜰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EULA 이게 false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우리는 true, 뭐 동의 안 하지만 동의한다고 이렇게 뻥치고 해줍니다. True, true 적으시면 돼요. True, TRUE, false 지우고요. TRUE라고 적어주시고요. 살포시 저장 눌러줍니다. 저장 눌러주시고 꺼주세요. 꺼주시고 다시 이제 마인크래프트 서버 1.8.5를 클릭해줍니다. 꾹 꾹 눌러주시면 본인이 이제 방금 봐왔던 뭐 그런 건 안 뜰 거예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지금 이게 마인크래프트 서버 1.8.5 파일을 바탕화면에다 실행했다면 이 지금 짜투리 파일들이 본인 바탕화면이나 본인이 실행시킨 공간에 뜨게 되는데요. 그러면 안 그래도 산만한 바탕화면을 더 엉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폴더를 생성해서 파일을 넣어주는 이유를 이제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실행해 주시면 간단하게 뭐 메모리가 얼마 잡아먹고 있고요. 지금 62%가 풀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 뜨게 됩니다. 뜨게 되죠. 여기서 쭉쭉 들어가시면 돼요. 쑥 들어가시고요. 뭐지? 뭘 또 한참 다운받고 있군요. 여기서 쏙 실행시켜 주시면 Setup Runtime 뭐 상당히 기네요. 됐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예, 벌써 제가 로그인을 한번 시켜놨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실행이 될 겁니다. Welcome 지펠인포 ready to play Minecraft 1.8.5. 됐습니다. 여기서 플레이를 눌러줍니다. 여기 보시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눌러줍니다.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실행이 되게 됩니다. 실행이 되죠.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본인들이 이용하시는 데는 이상한 쓰시더라고요. 정품 이용하시는 분들도 서버를 여실 때 도메인으로 먼저 여시고 이상한 걸로 한번 여시는데 그걸로 열지 마시고 본인 도메인이나 아니면 IP로 열 수 있게끔 하는 방법도 나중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멀티에 들어가셔가지고 액세스 자바가 실행되게끔 세팅 허용해 주셔야 되죠. 그리고 직접 연결 누르시고요. 기존에 본인 개인 서버 같은 경우에는 본인만 들어가고 싶으면 127.0.0.1, 상당히 시끄럽군요. 상당히 시끄러워요. 설정 음악 끄겠습니다. 음악 꺼요. 아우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됐습니다. 음악을 끄고 나는 잔잔한 사람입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1.127.0.0.1 하면 본인 서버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쏙 들어가시면 돼요. 나중에 IP 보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IP 보는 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짜잔! 이렇게 하면 본인 서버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T를 눌러죠. 이 보시면 플레이어 중에 지펠인포가 들어왔다 라고 뜰 거예요. 뜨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정품 서버를 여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OP 지펠인포 이렇게 똑 하면 나한테 관리자를 줬대요. 관리자를 뚝 하면, 어이, 관리자가 이렇게 하면 <laughs> 게임 모드 1 지펠인포 하면 저가 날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과 게임을 즐기시라고 이제 정품 서버 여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도메인과 IP로 해서 외부에서 마인크래프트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크래프트 버킷 서버 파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거 기대해 주시고요. 이것으로 마인크래프트 정품 서버 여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